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토요일 주말입니다.
아, 주말인데 뭐 먹으면 좋을까요? 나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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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우 밀푀유 나베?
밀푀유 나베. 와, 나 그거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어.
밀푀유? 나 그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직 못 먹어봤어.
밀푀유가 뭔데요?
제 친구입니다.
야,
죄송해요. 제 친구예요. 제 친구입니다.
충청도 사람도 그렇게 하면 안 돼.
죄송해요.
재밌다. 추워졌어요? 에어컨 끌까요? <laughs> 이도 낮아졌다고요?
건희는 정말 재밌는데 가끔씩 이렇게 사람을 아찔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어요. 그쵸?
이걸 즐겨요.
아, 스릴 있어, 스릴 있어.
와우.
수습 불가야.
네, 스릴이 있어요?
와, 진짜 반응 싸해.
아, 나만 즐거우면 됐지 뭐.
와, 너무 싫어.
건희는 왜 동물귀 안 해줘요?
동물기.
귀 있는데 지금 열심히 숨겨온 거네요.
맞아, 건희는 찐 토끼여가지고.
맞아, 토끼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자극하지 말아주세요.
오.
그러면 제가 이번 활동 팬싸 끝나기 전에 한 번은 할게요.
오.
네?
네?
싫어요.
에?
안 돼요, 안 돼요. 계속하면 임팩트가 없어요. 누가 계속해요? 에? 아니에요. 임팩트 없어요.
<laughs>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샵에서도 서호는 저런 귀가 약간 평소 귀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지금.
네.
예. 자,
저 오늘 귀여운 TMI 있어요.
멤버들이 아무리 놀려도
그 서호 형이 이제 저희 샵에서 이제 오늘 또 토요일이라 웨딩 손님들이랑 고객분들이 많으셔요. 주말은 특히. 그러면 저희 VIP 룸에서 헤매 봤거든요. 그래서 그 방 안에서 헤매 봤는데 그 방이 두 자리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 누가 헤어를 받고 있었고 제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데 서호 형이 메이크업 끝나고 온 거예요. 그래서 아, 서호님 잠깐 밖에서 기다려주세요 이랬는데 서호 형이 아, 저 조금 부끄러워가지고 <laughs> 그래서 안에 의자 깔아둔 서호 형 안에서 기다렸어요.
제가 이렇게 하고 왔어요. <laughs> 왜?
뭐 했어요?
제 멤버들과 모든 사람들의 시선을 견디고 왔습니다.
뭘 견뎌, 견디긴 형 즐기면서 왔잖아.
예. 뭘 즐겨?
뭘 견뎌.
솔직히 저 정도면 좋아하는 거야. 저 정도면은 좋아서 하는 거야, 진짜.
아, 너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나 이거밖에 안 할 거야.
진짜 좋아서 하는 거야.
<laughs> 그러면 골라줘요.
예.
막 반박불가 막 덤벼 이런 멋있는 옷에 이 머리 하기 아니면 평생 이 머리 안 하기. 진짜 멋있어야 돼. 시상식에 이 머리 하고 오기.
우와.
진짜?
그 어떤 의상보다도 파격적이다.
멤버들 단체로 하는 건 어때요?
단체로 한복 입고 가자랑 월하민 예쁘게 해야 되는데 그 진짜 중요한 무대에서 이 머리 6명 다 하기.
오, 거의 이누야샤인데 이누야샤?
아, 오히려 좋아.
이누야샤, 이누야샤.
오케이. 달링들 취향 접수. 오, 이게 그렇단 말이지. 한복 입고? 네? 좋아요? 아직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상치 못한 답변이어서 당황한 거지.
네.
그치?
아, 그건 좀 아니긴 하지 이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좋아 이래가지고 좀 당황했어요.
바로 이런데. 에이, 그건 아니지. 당황했어요, 건희 지금. 고장 나버렸어요.
자, 자주 해야지.
그러면은 나중에 해외 나갈 때도 이 머리 할 거예요?
할 수 있으면 해야죠.
그러면은 이번에 일본 출국할 때 그러고
일본 갈 때 하자, 일본 갈 때.
일본 하면 되겠네.
와요.
오!
출국할 때 그 머리 해주세요.
축하드려요.
출국할 때 이 머리 해줘요.
그러면 기사님들이 기사 제목 진짜 재밌게 써주시겠다. 헐.
그니까.
공항에 깜찍 다람쥐 출연. 아, 근데 진짜 그렇게 <laughs>
아니 근데 나는 공항 출국에 그렇게 가는 것보다 앉아서 기내식 먹고 있는 게 더 웃길 것 같아. <laughs>
아, 그러면은 부모님 만날 때도 귀 한번 해줘라.
부모님이 좋아하실 거야.
솔직히 부모님이 얼마나 좋아하시겠어.
그지.
어머님이.
그렇지.
<laughs> 그지.
그치, 그치.
네.
넘어갈까요?
네.
네. <laughs> 휴.
아, 휴. <laughs>
어?
맞아요. 넘어갈 거면 형이 다른 주제를 꺼내야죠.
아, 네, <laughs> 다른 주제 꺼내야 돼요?
네.
오늘 저희 이 스포티한 의상 있잖아요. Best dresser는 누군 것 같아요?
건희가 제일 빨랐음. 건학이요? 서호요?
그러면은 멤버들이 한번 뽑아보자.
멤버들이 뽑아보자.
멤버들이. 서로의 옷을 한번 동그랗게 봐보자.
건희부터.
이렇게 서로를 봐야지.
자, 둘러봐.
아니 반어 해.
사실 난 딱 정해져 있어.
본인 취향이다.
정해져 있어.
본인 취향.
네.
나는 환웅이었어, 사실.
아하. 환웅이.
나도 마음에 들어.
오.
아, 근데 저건 운동할 때 그렇게 좋은 복장은 아니야.
왜요? 좋은데?
아니 근데 이제 편해 이것도 다.
나는 레이븐.
형 귀보다는 편하다.
난 영조. 야, 이게 체육할 때 되게 편했었어, 이런 게.
오. 딱 축구하기 좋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네, 축구하기 좋은 거.
조기 축구에 나갈 것 같아.
<laughs> 약간 훈남 체육 선생님 룩 같은 느낌이잖아.
여기에 머리띠 딱 하나만 있으면 완벽해.
아, 고양이?
네, 고양이 가면
아, <laughs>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그 민첩 1 올라가는 거 알죠? 고양이 가면.
아, 민첩 1이 올라가요?
네, 민첩 1 올라갑니다.
고양이 버프?
속도 1 올라갑니다.
자, 다른 멤버는?
<laughs> 네.
나는 건희.
감사.
맞아.
형 그냥 다 건이잖아요.
아, 어? 아니야.
아, 근데 저 진짜 신기한 거 있어요. 저 이 옷을 진짜 스타일리스트 분께서 준비를 해주신 옷이거든요. 근데 저 이 옷 실제로 있어요.
아, 진짜요?
오.
집에 있어요.
이게
근데 왜
한 번도
있었어요?
안 입었어?
못 봤는데?
네?
아, 왜 안 입었어?
잘 어울리는데?
나 한 번도 못 봤어.
계절이 안 맞아서 못 입었었죠?
아무래도 운동을 안 하긴 하니까.
나는 건희 옷 예쁜데 아 양말이 살짝 아쉬워.
아,
자, 무슨 색이었으면 좋겠어?
아 이게 포인트예요?
어떤 색 양말은?
난 이거 뭐야?
이럴 때는 그거 신어야지.
맞아. 난 깔맞춤으로 하얀색 신었을 것 같아. 아니야? 그럼 말고.
양말이 이거랑 소라색 있었는데 약간 이거랑 비슷한 색인데 살짝 그 회기가 도는 제가 좋아하는 색이었어요.
소라색?
근데 바지랑 맞추는 게 더 이쁠 것 같다는 의견이 있어서 그거 입었죠. 신었죠.
귀여워요.
절 근데 이길 순 없어요. 전 날개도 있거든요.
왜요?
어디?
바퀴벌레 룩.
아,
이게 열리더라고요.
무당벌레 같아요.
곤충 날개긴 해.
다시 잠가드릴게요.
나 근데 사실 이게 약간 배짱이 같다고 생각하긴 했었어.
아, 약간 이런
<laughs> 뭔가 이름이?
어쨌든 다 벌레네요.
나는 이 옷 되게 그냥 신기했었어. 이 종이가 붙어서 파는 거 알아요?
왜?
이거 자체가 이렇게 종이가 붙어서 파는 거래요. 그래서 제가 계속 의심했어요. 아, 이거 입을 때 떼는 거 아니에요? 했더니 그냥 이렇게 디자인으로 나온 거래요.
예뻐요.
신기하잖아요. 에? 네.
아, 718이요?
신기하잖아요.
718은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 아디다스에 물어봐야 되지 않을까요?
물어봐 주세요.
창립자분 생신이시지 않을까요? 뭔가?
아니면 유명한 마라톤 선수나 번호표인가?
아니면 로맨틱하게 그 창업자님 따님 생일.
와,
멋있다.
괜찮은데?
상상만 해도.
자, 다음 질문을 해볼까요?
아, 이거 질문이었어요?
<laughs> 베스트
에?
아, 예.
dresser니까 서호의 난 건희.
왜요, 형? 그래서 best dresser가 누구야? 일단
난 동주.
일단 다 한 명씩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골라야지.
형은?
난 영조 했잖아.
지금 이도랑 시온만 나오면 돼. 이도 시온만 고르면 돼.
영조 했잖아. 둘만 말하면 되는데 얘는 환웅이었고 너는?
난 나.
아, 그럼 환웅이네.
아, 그래서 환웅이네. 환웅이 나왔네요.
환웅이가 best dresser로 선정되었습니다. 박수!
와!
박수! 박수! 그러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접니다. <laughs>
축하해요.
Best dresser는 포토타임 때 하나 추가돼요.
네, 추가돼요.
Best dresser. 좋아. 그냥 스포티한 포즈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네.
네. 네.
네.
그 귀하신 분도 하나 추가하셔야 돼요.
뭐 베스트 헤어스타일. 다 지목해볼까요? 하나, 둘, 셋. 베스트 헤어스타일은 포토타임 때 하나 추가돼요.
아, 당연히 더 정성이 들어가 있어.
축하드립니다. 네.
아, 당연하죠.
좋죠.
당연하죠.
근데 심지어 헤어는 1+1 행사 중이어가지고 두 개를 더 하셔야 돼요.
난 안 해도 하려고 했어.
<laughs> 1+1이에요.
이야.
안 그래도 하려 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래요?
왜 굳이 시키지? 나는 하려 했는데.
그러니까.
아, 일부러 하려 했는데. 오케이.
형 동공 집중하실게요.
오.
에?
동공이 너무 흔들려요. <laughs>
오케이.
예?
너무 좋아요.
포토타임을 받아봐요? 어떻게 해요?
아, 받아봐요. 얘기 나온 김에 받아봐요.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봐요?
맞아요.
받아봐요?
혹시 멤버들이 하고 싶은 포즈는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요?
자, 오늘 이런 체육 스포티한 컨셉에 어울리는 포토 포즈를 준비했다.
있어요?
자, 하나.
멤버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멤버들 중에
멤버들이 있을 수 있어.
멤버도
혹시 있어요?
난 있어, 나 있어, 나
포함이에요, 그러면?
형 뭐예요?
있어. 나도 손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손 들면 돼요.
맞아요, 손 들어야 돼요.
기회는 공평해야지.
그러면 형도 일단 저기 가
저희 같이 들어요.
건희 let's go 뽑아주세요.
있어요.
형도 앞에 가 있어요.
저희 내려가 있어요.
기회는 공평해야 됩니다.
근데 빨리 안 되면 못
자, 건희 let's go.
오케이.
골라요. 내려가서 내려가요.
내려가야지, 내려가야지.
왜 거기서 내려가요?
내려가야지.
내려가요.
<laughs> 그렇지.
시야를 넓혀볼게요.
저도 뒤로 가요. 뒤에 안 보이니까.
그리고 앉은 느낌을 내주세요.
네.
수명이자, 오케이.
네.
자, 하나, 둘, 셋.
잘했어요. 형 진짜
잠깐만, 형 진짜 느리다.
빨랐어요.
형 그러면 절대 못해.
어.
와, 진짜 오랜만이다.
진짜 오래.
고마워요. 잊고 있던 포즈를 살려주셨어요.
이야.
역동적이다. 또 하고 싶은 포즈 있는 사람.
저요. 내 목소리가 제일 커. 내 목소리가 제일 커. 저요.
마이크 반칙이에요.
마이크 빼고 해야 돼, 형도.
새로운 방식 어때요? 지금 한 5분 손 드셨으니까 다 들어보고 반응 제일 좋은 거 2개 정도 뽑아볼게요.
오.
함성 소리로 할 거예요. 뭐예요? 아, 또 뭐예요?
오.
같은 거였어요?
아, 같은 팀이에요?
뭐였어요?
어, 뭐라고?
엘사요? 아, 헬스장 포즈.
어?
뭐였어요?
아, 네, 이거였어.
네?
각자 원하는 종목 포즈.
왜 따라해요?
어떻게 진짜?
진짜? 뭐라 했는데?
또 있는 사람.
각자 원하는 종목 포즈.
종목 포즈?
종목. 스포츠 종목 포즈.
찹쌀가루요?
찹쌀 가루.
찹쌀 가루? 그게 뭐야? 아, 한쪽은 찹쌀이고 한쪽은 가루예요?
아.
자, 그러면 일단 내 함성 소리로 한번 해볼게요.
좋은 정보 가르쳐주세요.
자, 아육대 원하는 종목 포즈. 오. 헬스장 포즈. 와! 다음 뭐였죠? 찹쌀 갸루.
나
와!
와!
아육대로 가면 돼.
참루.
아육대 포즈랑
예.
맨 처음에 받았던 포즈가 뭐였죠? 아, Do It 포즈랑
오케이, 오케이.
어두 포즈.
오케이.
오케이.
One, two.
자, 그러면은 SEOHO 형 let's go. 오래 걸리니까 먼저 하세요.
맞아, 1+1. 아, 찹쌀 갸루랑 헬스장까지 하면 되겠다.
어. <laughs> 아니야, 자유로 해, 자유로 형. 아육대, Do it. 원어스, Do it.
Do it. Do it. Do it. Do it.
Do it, do it, you.
거울 앞에서
더 수그려야 돼요, 형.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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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난다고요. 라타라타타타 노래.
자, 그리고 그대로 아육대 종목. 하나, 둘, 셋.
와, 역동적이다. 아. 아육대 뭐가 있어?
웬만한 거 다 있어.
이 포즈 뭐였어요? 여기서 홀드해주세요.
서 e스포츠 안 해요?
이 포즈 국룰.
e스포츠.
거북목이어야 함.
자, 그리고 SEOHO 형 세레모니 포즈 하나 해줘요.
와.
네.
하나 추천했잖아요.
세레모니 할래요? 세일러문 할래요?
진짜 세레머니.
밴지?
Peace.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모르는 척 하는 것 같은데.
자, do it.
Do it, do it, you.
원어스, do it.
원래 이쪽이었나?
다리가 그냥 이게 가는 거 아니야? 이거 환웅이 만든 거 아니야?
그거 형이 만든 거잖아.
아닌가?
뒤로 가야지, 발이. 아.
아, 그래, 그렇게 들어가야 돼.
와, 아니야? 앞에가 맞지 않아?
야, 헷갈려. 뭐야?
몰라.
왼발은 아니야, 확실하고.
앞에 맞는 것 같은데?
자, 하고 싶은 거. 아육대 포즈. 아.
안 어울린대요, SEOHO 형이. 주몽 같아요, 주몽.
아, 근데 환웅이는 약간 배드민턴 어울려.
아기 고주몽.
배드민턴 어울려.
테니스 잘 어울려요. 테니스. 테니스. T E N N I N. 다음 누구 할까요? 시온이요. 공주는 원어스 뚜잇.
왜?
야, 그 오른발 뒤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중요하지 않아요. 부활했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laughs> 아니야, 시온이 지금 <laughs> 양궁하는 다리를 여기. 오, 엣지야?
양궁 그렇게 한다고?
오케이.
메이플 공주 같아요.
공주 뭐가 어울릴까? 아육대 만약에 나오면 컬링. 근데 컬링도 뭔가 잘할 거야.
콩이?
볼링.
아,
볼링도 있어?
아육대 컬링도 했었어요? 헐.
<laughs>
별게 다 있구나, 요즘에.
다음은
건학이.
이도.
교과서에 나올 것 같아요.
아, 저기요, 우리 건학이 형 비웃지 않으실게요. <laughs>
체육 교과서에 나올 것 같아요.
허들넘기.
테일즈 런너 같아요.
허들넘기가 있나? 이거 강아지들 데리고 다니는 그거 아니야? 강아지가 뛰는 거를 왜 건학이 형을 시켜? 강아지가 뛰는 거 아니야, 허들? 사람도 해요? 아, 진짜? 나 본 적이 없는 거 같지? 잘했어. 그 다음 레이븐 형인가? <laughs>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laughs> 이건 아닌데?
형 어렸을 때 그렇게 했어?
앞이 맞아, 앞이.
앞으로 해야지. 앞으로 해야지.
앞이 맞아.
이 힘을 받아서 딱 멈추지.
맞아. 맞아. 앞이었어, 앞이었어.
형 씨름해주세요. 씨름. 씨름이요.
자, 진짜 두 개 중에 고르세요.
다음 건희. 난 건희 어울리는 운동 있어.
와. 에?
아니야, 발이 어떻게 이렇게 바뀌어?
아니야, 그거 절대 아니야. 그거 아니야.
발이 그렇게 한번 안 바꿔.
발 안 바꿔.
한 발만 났어. 이거다.
이거 맞아.
그래, 내가 이렇게 했잖아.
너 그렇게 했는데 서호야 진짜 그랬어.
너 반대로 했잖아. 반대로 했잖아.
서영이 아니라
반대로.
아, 에이, 그 정도는 자유도를 줘라.
엥? 맞아.
넉다운.
다다다다.
아역대.
아육대에서 하고 싶은 종목.
건희 뭔가 농구 어울려.
오, 맞아.
맞아.
어린이 전도단이었지.
뭔가 다른데요? <laughs>
근데 그거 그러니까 오른손이나 왼손잡이랑 다르지 않을까?
또 왼손, 왼손.
대부분 왼손을 잡긴 하긴 하는데
그 약간 턱에 잘 대야 돼요. 이렇게.
아, 입술이 국룰.
네, 입술에.
와. 저 명장면 끝.
입술 터지겠다.
저 잘해요. 볼링 몇 치냐고요?
예.
100?
예.
볼링 치고 싶다.
볼링 진짜 진짜 오래됐다.
잘 쳐? 저요? 한 100? 100이면 평균 이상 하는 거 알죠?
볼링 옛날에 동명이랑 한번 치러 갔었었는데 너랑?
너랑 나랑 동명이랑 동주랑 가지 않았냐?
그랬었던 것 같다 옛날에. 너무 오래됐다. 오케이. 우리도 한번 스포츠를 즐겨보자고. 아육대 아니더라도.
어떤 스포츠?
뭐든.
아. 아?
왜 즐길 수도 있지.
아, 맞아. 안 그래도 어제 서호 형이 축구하고 싶다고
그래.
맞아.
멤버들한테 같이 축구하자 그랬어요.
맞아.
네?
저희들끼리는 할 수 없겠지만 그래서 다른 팀들 중에서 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알려주기로 했어요. 그래서 <laughs> 팀 내에서는 할 수 없다는 걸 좀 알고 있기에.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친구도 사귀고 얼마나 좋아. 어?
내가 어제 같이 가준다 했잖아.
어?
내가 어제 같이 가준다 했잖아.
뭐 하려고?
어?
포카리 먹으려고?
아, 볼보이.
볼보이, 볼보이.
그래, 우리끼리 탁구도 치러 가야 되고, 어?
맞아.
당구도 한번 치러 가야 되고.
아직도 탁구 안 친 거 알아요? 동주랑?
와, 언제 그렇게?
가.
너무 오래됐는데?
가라니까?
근데 진짜 와, 전 포기했어요. 멤버들과의 운동 포기했습니다.
치러 가자. 갖고 배드민턴 치러 갔습니다.
형은 당구 칠 줄 알아?
헐, 배드민턴 치고 싶어.
당구 칠 줄 알아?
방금 아주 그때 너랑 쳤었잖아.
그거 포켓볼이라니까.
당근 똑같이.
나 포켓몬
당구.
<laughs> 원어스 약간 스포츠를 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미리 대비를 하자, 아육대.
<laughs> 그러면 저희가 같이 운동하면은 게임 끊을 자신 있어요?
어. 진짜? 어.
그럼 웹툰도 끊을 자신 있어요?
에이, 거짓말.
아니, 웹툰은
진짜로.
그럼
진짜.
서호 형은 게임을 끊어도 웹툰과 유튜브가 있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아니, 나 진짜 난 게임할 시간에 차라리 운동하는 게 더 좋아.
저희랑 꾸준히 운동한다는 전제하에 계정 삭제할 수 있어요?
어. 무슨 계정이요?
형 하는 게임.
최근에 되찾은 계정이요.
롤 계정이요.
어?
최근에 되찾은 계정이요.
네.
아, 저기 진짜.
롤 계정이요.
아, 오케이. 그래, 꾸준히 안 하면 어떡할 거야?
오. 꾸준히 한다는 가정하에.
어, 꾸준히 한다는 가정하에.
네. 아, 그럼 삭제할 수 있어요?
어, 진짜로.
오.
그럼 계정 삭제하는
그럼.
왜 할 시간이 없잖아.
순간 파악을
그러면.
오.
맞.
일단 삭제시키지.
일단 삭제시키자는 거죠?
나랑 생각이 똑같군. 자자. 그러면 오늘 덤벼 한다고 했었죠?
알겠어요. 맞아요.
덤벼 한번 가봅시다. 덤벼.